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메시아로서 복음을 증언하실 때 예수님의 첫 번째 하셨던 말씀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우리가 지난 몇 주 동안 주님의 현년 주간을 맞으면서 이런 말씀을 여러 차례 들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이런 질문을 해볼게요. 회개는 누가 해야 합니까? 회개는 누가 하는 거죠? 여러분이 아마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회개요? 그럼 죄 지은 사람이 하는 거죠. 죄 많은 사람이 회개하는 거죠. 그러면 반대로 죄 없는 사람은 회개할 필요가 없나요? 많은 사람들의 생각 속에 회개는 죄 많이 지은 나쁜 사람이 하는 거다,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나같이 죄 별로 많이 짓지 않은 사람은 그렇게 회개할 필요가 없다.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아주 전형적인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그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네들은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고, 자기네들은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백성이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하나님은 특별히 우리 민족을 선택하셨고, 그 말은 우리가 의롭고 깨끗하고 우리는 착한 백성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백성이다 라고 그들 스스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께 나와 통회하고 울면서 회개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선택받은 백성, 축복받은 백성, 탁월한 백성이라고 스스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회개라고 하는 단어가 자기네 민족과는 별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선민의식, 그리고 자기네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주셨고 그 율법을 가진 백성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네들은 율법을 지키고 있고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을 수 있는 백성이다 라고 하는 생각, 즉 이 선민의식과 율법 사상이 이스라엘 민족들로 하여금 자기네들은 회개하지 않아도 충분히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백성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예수님이 땅에 오셔가지고 왜 메시아로서 첫 번째 회개하라 라고 하셨을까요? 바로 그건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이 갖고 있었던 이 잘못된 선민의식과 율법주의 사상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와 회개하지 않는 악한 심령을 갖게 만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오셔가지고 사람들이 이 두 가지 사상에 빠져가지고 회개도 하지 않고 오만하고 아주 교만하게 짝이 없고, 그래서 유대인이 아닌 모든 사람들을 다 무시하고, 그리고 율법을 갖고 있지 않는 모든 이방인들을 다 인간 취급하지 않는 이런 사상이 얼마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잘못된 것인가를 너무너무 잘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첫 번째 말씀이 회개하라 였습니다. 그러면서 하셨던 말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이 두 가지를 예수님이 연결을 시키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은 회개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런 사상으로 여러 차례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보면은 어떤 한 사건을 가지고 유대인 몇 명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어느 날 두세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 빌라도가 우리 갈릴리 사람 몇 사람을 죽여가지고 그러고 난 다음에 피를 내고 난 다음에 그 피를 그 유대인들이 드리는 제물의 피와 섞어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라고 하는 사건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왔어요. 이 사람들이 이 사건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온 이유가 무엇인가를 우리는 이 전후 문맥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이 사건을 가지고 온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하신 답변을 통해서 우리는 그들이 왜 이 문제를 가지고 왔는가를 깨닫게 됩니다. 그건 다름이 아니라 이 사건을 가지고 온 사람들의 생각은 이거였습니다. 예수님, 아니 얼마나 저 갈릴리 사람들이 죄를 많이 지었으면, 얼마나 더럽고 추악했으면 세상에 성전에서 살해를 당하고 그 피가 제물의 피와 섞여가지고 하나님께 드려졌습니까? 이 빌라도에게 살해를 당한 사람들, 이게 얼마나 이 사람들이 죄가 많았으면은 이런 끔찍한 일을 당했나요? 라고 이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빌라도의 칼에 맞아 죽은 사람들은 죄가 너무너무 많았고 심지어 그들의 피가 동물의 피와 섞여서 제물이 된 이 사건을 너무너무 이 사람들이 죄를 많이 지었기 때문이죠. 이 사람들의 죽음과 고난은 죄의 결과죠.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에게 이 이야기를 한 겁니다. 아니, 얼마나 죄를 많이 지었으면 저렇게 끔찍한 일을 당하나요? 예수님이 그들의 이야기를 듣자마자 오늘 본문 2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너희는 이같이 사람들이 해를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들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문제를 가지고 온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을 하시냐면은 그러니까 너희들 말은 이 갈릴리 사람들이 빌라도에 의해서 살해돼서 죽은 이 사건은 그 갈릴리 사람들이 너희들보다, 이 문제를 가지고 온 너희들보다 죄가 너무너무 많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이렇게 끔찍하게 죽었다라는 거냐? 예수님이 다시 반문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아니야. 죽은 사람들이 죄가 너희들보다 더 많았고 중했기 때문에 그들이 죽은 게 아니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다른 한 사건을 예수님이 예를 들으셨어요. 그것은 예루살렘에 망대가 있는데요. 망대란 성을 지키는 높은 성루죠. 거기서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적들이 침입하나 이렇게 보죠. 그 망루가 무너져가지고 망루에서 망을 보던 사람들과 망루 밑에 있었던 사람 18명이 깔려서 죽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사건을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너희들의 논리대로 한다고 한다면 망루에 깔려서 죽은 18사람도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더 죄가 많았기 때문에 죽었다고 생각하는 거냐? 라고 예수님이 물으셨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아니다. 그들이 죄가 더 많아서 죽은 게 아니야 라고 하시면서 만약에 너희들도 회개하지 않으면 이와 같이 다 망하리라 고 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고난은 죄의 결과라고 하는 이런 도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고난은 죄의 결과가 아니고 고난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회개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가져다 주는 거지 고난이 죄의 결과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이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예수님이 하셨어요. 오늘은 이 무화과 나무의 비유는 내용이 너무 조금 이렇게 많기 때문에 오늘은 이 부분은 이야기를 하지 않고 다음 주에 제가 연결해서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이 두 사건을 통해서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이, 아니 우리 모두가 갖고 있는 잘못된 고난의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만 여러분과 제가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난은 여러분과 제가 지은 죄의 결과일까요? 유대인들은 그런 사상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찾아왔습니다. 성전에서 살해돼서 그 피가 제물에 섞인 그 사건, 그 장본인들의 죄가 얼마나 중했으면은, 얼마나 악했으면은 세상에 살해당하고 피가 동물의 피와 섞였을까요? 아니, 얼마나 악했으면은 망루가 무너져서 사람이 죽을까요? 그 죽은 모든 사람들은 다 너무너무 더러운 죄인이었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는 유대인들의 생각에 예수님이 브레이크를 걸으셨습니다. 아니다 라는 거죠. 자, 제가 예를 들어 볼 테니까 여러분 한번 답변해 보세요. 히틀러가 유대인들 600만 명을 독가스실로 데리고 가서 죽였습니다. 60만 명이 아니고 600만 명입니다. 그러면 그 죽은 600만 명은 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면 이 600만 명이 독가스실에 들어가서 죽었다고 한다면 자기네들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도대체 우리가 왜 죽어야 되는 거야? 유대인들의 논리대로 한다고 한다면은 그러면 너무너무 죄가 많았기 때문에 600만 명이 가스실에서 죽었나요? 자, 더 가까운 예로 한번 들어볼까요? 이게 기억하고 싶지 않은 사건들이지만 9.11 사태 여러분들이 잘 아시죠? 9.11 사태에 비행기 두 대가 건물과 부딪혀서 254명이 죽었고요. 그 세계 무역센터 그 건물에 있었던 사람들 2,800명가량. 그래서 합해가서는 2,998명인가가 죽었어요. 그 3,000명이 그 단 몇 시간 만에 죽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도대체 얼마나 죄가 많았길래 그렇게 죽었을까요? 자, 우리 막내 나이에 똑같은, 정말 얘기하고 싶지 않지만 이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볼까요? 세월호 사건 한번 해보세요. 그 아이들이 무슨 죄가 많아서 그 차가운 바다에 빠져 죽었을까요? 우리 막내는 이 세월호 얘기만 하면은 얘기하지 말래. 그 트라우마가 있어요. 같은 나이거든요. 너무너무 비극이죠. 세월호 사건 때문에 295명인가가 죽었어요. 그러면 그 295명에다 9명은 아직도 시신을 못 찾았습니다. 아직도 실종이에요. 얼마나 죄가 많았으면 그렇게 고난을 당해 죽었을까요? 지난 2월 19일 통계로 전 세계에 코로나 때문에 죽은 사람이 몇 명인 줄 아세요? 확진자가 4억 2천만 명이고요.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에 죽은 사람의 숫자가 589만 명이에요. 우리나라 통계는 그냥 뭐 상관관계가 인정이 된 것만 7천 명이에요. 근데 상관관계가 인정이 되지 않았지만 죽은 사람이 사람 숫자까지 치면 우리나라도 몇만 명 됩니다. 코로나 때문에 죽은 589만 명. 아니, 갑자기 코로나가 와서 사람 죽었는데 얼마나 죄를 많이 지었으면 코로나 때문에 죽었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고난을 당하거나 사고를 당하거나 어떤 일로 인하여 힘들게 살다가 죽었다고 한다면, 만약에 유대인들의 논리대로 한다고 한다면 얼마나 죄가 많았으면 그렇게 죽었을까요? 며칠 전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우리 막내가 병원에 입원했다가 퇴원했어요. 뭐 젊은 애가 그런 병 걸리는 것도 너무너무 황당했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제 매부가, 큰 매부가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제가 대상포진 걸려가지고 요새 병원 출입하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니까 제 아는 지인이, 아니 목사님네 집에 왜 이렇게 우환이 많아요? 제가 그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았어요. 멀쩡했던 애가 아파서 병원 출입하고, 저도 병원 출입하고, 매부가 돌아가시고, 아니 제가 도대체 얼마나 죄를 많이 지었길래 우리 집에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유대인들의 생각은 그거였습니다. 고난과 아픔은 죄의 결과라는 거죠. 오늘 이 사건이 바로 그런 것에 대한 유대인들의 생각을 그대로 반영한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너 아니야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이 갖고 있었던 이 고난과 죄의 문제에 대한 좀 설명을 조금 더 한번 해볼까요? 유대인들의 첫 번째, 고난은 하나님이 죄인에 대한 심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떤 고난이든 고난은 하나님이 심판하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갑자기 갑자기 아프거나 집안에 우환이 생기거나 고난과 고통과 힘든 일을 경험하게 되면 유대인들의 논리대로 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 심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심판하시려고 우리에게 고난을 가져다 주셨을까요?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신가요? 두 번째, 고난에 대한 유대인들의 생각. 고난받는 자는 그가 저지른 죄과에 대한 대가를 받는 거다라고 생각했어요. 첫 번째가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한다면 두 번째는 고난은 그 사람이 행한 모든 죄에 대한 대가를 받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은 그 죄에 대한 대가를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하는 것으로 함께 하셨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생각인데요. 유대인들이 여기서 끝나지 않고요, 한 발 더 앞서갔습니다. 그게 뭐냐면 고난받지 않는 나는, 고통당하지 않는 나는 죄가 없다. 나는 깨끗하다. 나는 의롭다. 그래서 나는 고난받지 않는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고난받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불쌍히 여기지 않고 그들을 향하여 손가락질을 했습니다. 얼마나 죄를 많이 지었으면 저럴까. 나는 의로워. 나는 깨끗해. 나는 그래서 고난받지 않는 거야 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혹시 여러분 가운데 나는 사업도 잘 되고 나는 아이들도 다 괜찮아, 특별히 아픈 데도 없고 뭐 내가 원하는 거 다 할 수 있고 돈도 어느 정도 잘 벌고, 나는 의로워, 나는 깨끗해, 나는 경건해, 나는 신앙생활을 잘해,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는 거야. 아니 그런데 저 사람은, 저 집사는 말이야 왜 저래? 왜 맨날 하는 것마다 안 돼? 왜 이렇게 고난이 많을까? 아니 뭐 신앙생활 잘못하니까 그렇겠지. 죄 져서 그런 거야. 뭐 말하지 않은, 숨기지 않은 불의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벌 주는 거지 라고 여러분과 제가 생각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철저하게 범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갈릴리에서 이 갈릴리 사람들이 빌라도에서 죽은 사건이나 망대가 무너져서 죽은 이 갑작스럽게 이 비명에 간 이 사람들, 이 사건을 놓고 유대인들이 가졌던 모든 생각에 예수님이 정면으로 이야기하십니다. 그게 아니라고요.
여러분과 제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고난을 받죠. 고난이 없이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이 두 사건을 이야기를 하시면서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이와 같이 망하리라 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는 뭘까요? 우리는 이런 얘기를 하기 전에 고난에 대한 일반적인 얘기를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요, 고난은 인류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지은 죄가 들어왔을 때 고난은 모든 인류에게 똑같이 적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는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기 전에는 고난이라는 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하나님의 가르침과 뜻을 어기고 죄악을 저지르면서 고난이 인간에게 들어왔어요. 여자는 아기를 낳을 때 갖는 해산의 고통을 경험해야 되고, 남자는 평생을 땀을 흘려가며 가족을 먹여 살려야 되는 노동의 고난을 받았어요. 이런 고난과 함께 인류가 경험하게 되는 모든 고난은 다, 모두가 다 에덴 동산에서 인간의 죄를 지은 것으로부터 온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이후에 모든 인간은 다 고난과 아픔 가운데 있다는 거죠. 고난 없는 사람 있나요? 여러분, 고난 없습니까? 두 번째, 고난과 의로움의 문제는 전혀 상관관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난을 받지 않는 사람은 의롭고 고난을 받는 사람은 죄인이다라고 하는 이런 공식은 전혀 성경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난받는 사람은 죄가 많아서 그렇고 나처럼 고난받지 않은 사람은 나는 의로운 사람이야, 깨끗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 모두가 다 비성경적입니다. 그러니까 고난과 의로움은 전혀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율법주의에 빠져가지고 나는 깨끗하니까 고난 안 받아, 그러니까 나는 죄를 짓지 않아서 하나님의 심판도 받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다 잘못이죠. 여러분과 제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당하는 수없이 많은 이 고난은 그러면 무슨 의미일까요? 왜 하나님은 여러분과 제게 고난을 주실까요? 고난이 인류가 경험하게 되는 가장 보편적인 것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의로움과 고난과 죄의 문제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왜 여러분과 제게 고난이 올까요? 첫 번째, 고난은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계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제가 지은 죄 때문에 죄의 대가로 심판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을 받는 게 아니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하나님께 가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 가기 전에 우리는 우리들 자신을 되돌아봅니다. 나의 고난에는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나님은 아무런 의미 없이 인간의 삶에 어떤 일들을 허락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에 계획과 뜻이 있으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의 생각을 아시고 우리의 길을 아시고 우리의 꿈을 아시고 우리의 미래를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계획 없이 여러분과 제 앞날에 어떤 일들을 행하시지 않습니다. 모든 게 다 계획이 있다고 한다면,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고난당하고 아파하고 힘들 때 우리는 이렇게 묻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뭘까? 내가 왜 이런 고난과 아픔을 경험할까? 우리는 우리들 자신을 되돌아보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향해 갖고 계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은 이 고난을 통해 내가 무엇을 알고 깨닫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의 뜻을 찾게 됩니다. 그러니까 고난의 궁극적인 목적은 나를 발견하고 내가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일 뿐이지, 여러분과 제가 지은 죄의 대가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9장에 보면 이런 아름다운 귀절이 나오죠. 날 때부터 소경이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그를 예수님께 데리고 왔습니다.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예수님, 이 사람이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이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인 이유가 이 사람의 부모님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이 사람 본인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 날 때부터 소경이었는데 무슨 본인의 죄가 어디 있어요? 근데 유대 사람들은 그런 공식이 있었으니까 이 사람이 날 때부터 장애인인 이유는 분명히 부모님이나 아니면 본인의 죄 때문이다 라고 생각해 예수님에게 데리고 와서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이 사람이 날 때부터 장애인인 건 부모의 죄도 아니고 본인의 죄도 아니다 라고 하시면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이것은 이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게 하려고 하는 것뿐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시려고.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이 사람이 장애인이었을 때는 아마 보편적인 다른 사람들의 생각처럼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우리 부모님이나 아니면 나나 죄인이야, 그래서 내가 이런 형벌을 받은 거야 라고 생각했었을 텐데요. 예수님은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이 질병의 원인은 그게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 사람들 앞에서 한 번도 눈을 떠서 사물을 바라볼 수 없었던 이 사람이 예수님의 능력으로 눈이 떠짐으로 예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아름다운 기회를 갖게 하는 것, 이게 하나님이 이 사람에게 이 장애인이 되게 하셨던 계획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아무런 계획 없이 여러분과 제 삶에 개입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의 계획과 뜻을 갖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어서 여러분과 제가 고난을 당하고 아픔을 당하는 거지, 우리가 죄가 많아서, 우리가 더러운 일을 해서, 우리가 나쁜 사람이기 때문에 고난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고난을 통해 할 수 있는 건 뭘까요? 그것은 나를 바라보고 그리고 나의 상황을 바라보고 혹시 내게 잘못과 부족함과 죄악이 있는가를 되돌아보고 그리고 나를 향한 이 고난을 통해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라고 하나님께 묻는, 그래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계기를 만들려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제게 고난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난은 변장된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말이 맞습니다. 세상에 있는 사람들의 고난은 고난 자체가 목적이에요. 그래서 고난을 줘서 그 사람을 무너뜨리고 망가뜨리고 폐하게 만드는 게 세상에 있는 사람들, 사탄이 가져다주는 고난의 의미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여러분과 제게 혹시 고난을 허락하셨다고 한다면 그 고난은 우리를 망가뜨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영혼과 생각과 삶이 발전되고 변화되고 하나님을 만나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9.11 사태요. 그거는 하나님의 저주가 아닙니다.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고난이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어떤 어려움을 당하든 어떤 고난을 당하든 그 고난은 여러분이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 제가 이런 면에서 부족했네요. 하나님 회개합니다. 하나님, 나 자신을 돌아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제가 경험하는 고난과 아픔을 통해 나를 되돌아보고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입니다.
이걸 깨닫게 되면 우리는 고난을 당할 때, 힘들 때 나를 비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내 삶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고난은 내가 한 차원 더 높아지고 아름다워지고 깨끗해지고 하나님과 가까이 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율법적인 시각을 가지고 고난당하는 사람을 향하여 손가락질하고 회개하라고 너 뭘 잘못했어 그러냐고 이렇게 율법적으로 가는 건 정말로 주님이 싫어하시는 거죠. 여러분과 제가 혹시 우리가 고난을 경험하고 있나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내게 더 가까이 오라. 그래서 하나님은 그 여러분과 저와의 우리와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질이 바뀌고 영혼이 한 차원 더 높아지기를 원하시는 계획 때문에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고 계십니다. 이런 믿음을 갖고 아픔과 고난을 가지고 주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고난을 당할 때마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지은 죄가 많았지. 내가 잘못한 게 많아. 그래서 내가 죄의 결과로 심판을 받는 거야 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는 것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고난은 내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나의 심령이 정금이 되고 그리고 나의 영혼이 맑아지고 그리고 소원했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가까워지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임을 깨닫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런 믿음을 갖고 이 땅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